밀어보라, 밀어보라, 뭐, 민들레. 아, 날이 따뜻하니까 민들레가 이렇게. 이번에 호주 대규모 산불로 인해가지고 올겨울 따뜻한 했는데 말이죠. 참으로 이거를 좋아해야 될지 싫어해야 될지 아리송합니다. 아리송해. 호주에 사는 거기서 피해를 보는 주민들이나 동물들 내 때는 정말로 미안하고, 아, 참으로 삶이라는 게 이런 식으로 또 하마가 덮쳐가지고 재산을 잃고 생명을 잃는구나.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또 한쪽에서는 호주에 그렇게 산불이 대규모로 발생하고 오랜 시간 지속되다 보니까는 한반도 여기는 한겨울에도 따뜻해가지고 정말로 잘 보냈으니 이거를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요? 이게 참 남의 아픔이 나에게는 어찌 어쩔 때는 좋은 조건으로 될 수가 있으니 참으로 이거.